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옆분하고 한번 인사할 때 여호와 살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통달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시대 시대마다 탁월한 통찰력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농경시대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산업시대, 특히 산업시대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업시대의 기술, 기계를 다루려면은 학교 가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학교에서 교수님들이 많은 학생들을 기술에 대해서 또 인문학에 대해서 많이 이제 가르치죠. 그래서 그 통찰력 있는 사람들을 많이 이제 배출해 내고, 요즘같이 현대 후기 사람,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 요즘 AI 시대라고 하잖아요. 인공지능 시대 때도 통찰력 있는 분들은 얼마든지 얼마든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 나라마다 지금 뭐 교육이 미래다 해가지고 교육에다가 투자를 많이 해요. 결국 미래는 오늘 투자, 교육 투자. 누가 먼저 그 미래에 대해서 미래의 그 자녀들에게 투자하느냐가 관건이라는 거죠. 근데 이 신약 시대에 이제 그 선교 신학자 대표하면은 사도 바울 선생님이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 선생님은 정말 여러분들 알다시피 가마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그런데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는 그 공부 많이 한 거를 전부 다 나는 배설물과 같이 버렸다. 이분이 이 율법을 공부를 많이 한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피조물도 아무리 학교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그래도요, 통달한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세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죄에 대한 문제, 또 사실 정치, 경제, 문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통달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 피조물이, 사람들이 통달한다고 하는 것은 교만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요. 물론 이제 통찰력이 탁월한 분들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피조물인 사람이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만이 통달을 하는 거지. 요즘 많은 피조물인 이 사람들이 창조주가 되려고 그래서 뭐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35명이라는 둥, 그게 뭐 전 세계적으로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이게 하나님이 되려고, 창조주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이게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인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것은요, 이거는 그 마귀예요, 마귀. 예, 대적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이 된 사건, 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창조주가 사람이 된 겁니다. 이 성육신 사건이잖아요. 성육신이잖아요. 여기서 종교개혁자 얀후스라, 100년 뒤에 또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 1557년 하면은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 그리고 프랑스의 장 칼뱅, 또 종교개혁의 존 웨슬레, 아브라함 카이퍼라든가 이런 분들이 오직 성경, 오직 예수로 종교개혁에 성공하신 분들은요, 전부 많은 분들에게 좋은 영향을, 인류에 많은 좋은 영향을 미쳤는데, 이분들 자신들의 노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분들이 주장하는 것이 오직 성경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가 종교개혁에 성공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얼마나 복음이 귀한지 사도행전 21장 13절에 보니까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어떤 이런 힘들이 말이에요. 이 바울 사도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이 결박해가지고 이 대제사장으로부터 인정을 받아가지고 그 일을 했던 분이 아닙니까? 그 잘못된 거죠. 근데 이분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바울 사도가 완전히 달라진 것은 뭐냐? 성령께서 성령의 그 통달에서, 성령의 통달에서, 그러니까는 바울 사도가 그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전하는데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와 하나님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주신 은총, 이 성경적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거짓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복음이 가는 곳마다 그곳은 중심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리고 10일 뒤에 성령님을 보내주셨잖아요. 이분께서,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다른 사람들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렇게 합니다만은 진정한 중보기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은요, 하나님 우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금 말세 아닙니까? 이 말세에는 우리들에게 악한 것들이 우는 사자처럼 막 덤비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머리털 하나 눈썹 하나 못 건든다는 사실을 악한 영들이 아무리 이렇게 두렵게 하고 덤빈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해코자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 깊이 우리가 새겨야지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고린도 후서 6장 2절에 보니까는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제 뭐 100세 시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 이제 뭐 120살까지 120년까지 산다고 하는 분들도 의학자들 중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오랫동안 우리가 이제 시간 동안에 뭘 하는 얘기죠? 뭐를 하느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물어봅니다. 가끔은 그 목사님들도 은퇴한 뒤에 이제 그 뭐 할 겁니까? 그러면은 내가 선교란, 물론 이제 목사님들이 다 선교 사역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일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서도 보면은 목사님 제가 시간을 내서 시간 날 때마다 물론 삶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늘 선교합니다마는 내가 선교사로 내가 서원하기로 원합니다. 이런 분들이 제가 아는 우리 목사님은 어렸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하신 거예요. 내가 이제 공산권이 무너지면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딱 10년 동안 가가지고 선교하는 걸 제가 봤어요.
야, 이제는요 세계 선교가 이방 지역의 최초로 세계 선교사로 파송받은 분이 여러분들 잘 아는 바나바하고 안디옥 교회의 바나바. 이 바나바는 이제 목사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바나바, 안디옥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바나바예요. 바나바하고 그 당시에 무명의 사도 바울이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사도행전 13장 2절에 보니까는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3절에 보니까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선교사로 임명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그 안에 역사를 일으키시면서 보내고 이 바나바하고 사도 바울을 선택하시고, 그러니까 이 통달하시는 성령께서 탁 보고 성령께서, 그러니까 선교는 성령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도 통달하시는 성령이 세우시고, 그래서 세계 선교도 통달하시는 성령이 하시고, 물론 사람들을 통해서 사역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직접 말씀하시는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줘야 됩니다. 기적 중에 기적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하신 사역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한테 위임하신 겁니다. 이거만큼 귀한 게 없어요. 예수님께서 선교 사역을 소명으로 주신 겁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공통된 것이 뭐냐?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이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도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20절에 보니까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도 이분은 뭐 사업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교수님, 제가 선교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사업도 하지요. 사업도 하지만은 성령을 받은 분들은요, 복음 전하고 싶은, 선교하고 싶은 그 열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가지고 선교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래서 이거는 성령이 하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끝날까지 통달하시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미래가 두렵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정치, 경제, 문화, 국방, 가정 모든 분야에 성령께서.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은요, 정말 감사한 것이 뭐냐면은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에서 말하는 이제 문화, 성경에서 말하는 정치, 정치에서 말하는 성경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정치가 있고, 하나님 말씀 속에 문화가 있고, 경제가 있고, 경영이 있고, 교육이 있고, 이 말씀 안에 모든 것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통달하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기 때문에 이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정치, 하나님 없는 문화, 하나님 없는 국방, 이 21세기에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그거 옛날에 그런 말씀 그러면서 이 불안해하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경 말씀이 제일 많은 읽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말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확정된 소명을 주신 거는 뭐냐면, 이것은 우리 꼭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교회, 전 세계에 있는 신학대학교, 또 선교단체에게 주신 그 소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선포한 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성만찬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성만찬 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우리는 sacrament가 되는 거예요. Sacrament. 십자가의 군사. 내가 이제 나머지 여생을 주여 내가 하나님의 그런 말씀 하지 않습니까? 우리 목사님들이 이제 주님께서 핏값을 주고 너를 샀는데 핏값을 너를 주고 이렇게 너한테 했건만 너는 도대체 나를 위해서 뭘 주님께서 우리한테 부탁하신 선교 사명을 감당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힘들죠. 우리는 첫 아담의 후예이기 때문에, 물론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가 죄사함의 은총을 주시고 했습니다마는 우리는 구원받은 주님의 은혜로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힘을 써서 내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의 은혜로 다 돼 있지만은 우리가 태어날 때 그 첫 아담의 후예로, 그러니까 목사님이나 장로님의 아드님들도 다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다 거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힘들죠. 단번에 우리 주님께서 모든 인류를 전부 하나님께서 다 말씀으로 다 할 수 있죠. 그러나 과정이 있는 게 과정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모든 성도님들을 세크라멘타화 시키는 겁니다. 정말 십자가의 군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선교사님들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세계선교협의회하고 전 세계에 있는 많은 믿음의 분들이 꼭 뭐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요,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 드러내고 막 이렇게 안 해더라도 이런 분들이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직접 이분이 그 텐트 메이커라고 하잖아요. 텐트 메이커가 뭐냐면은 장막을 치는 분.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분이. 그래서 이제는 정치권 복음화, 또 무슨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정치 경제, 어떻게 보면은 요셉과 같은 분은 이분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면서 애굽에 가가지고 총리 대신하지 않습니까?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정치 전문인 선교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화란의 아브라함 카이퍼 같은 분은 이분 이제 뭐 사역을 하셨죠. 이분이 사역을 하시다가 이분이 이제 총리까지 하시면서 이분도 정치 선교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분이요. 그리고 이 덴마크의 그 나라의 아버지 하면은 우리가 구른투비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구른투비 목사님이었었죠. 이분 목사님인데 이분은 거기서 그 낙농을 이렇게 개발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그때의 덴마크가 이제 그 농업이 중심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농업의 그 땅을 사랑하자 하면서 이 나라를 일하. 그런데 칼뱅 선생님도 이분이 스위스가 상당히 그 경제적으로 낙후돼 있고, 그 당시에 그 스위스의 칼뱅 선생님이 있을 그 당시에 이주민들이 많이 그쪽으로 오셨나 봐요. 오는데 이분들에게 특히 또 소상공인들, 요즘 지금 그 코로나 19 바이러스 때문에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 소상공인들에게 성경에서 말하는 경제에 대한 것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가르치고, 그리고 인간은 이 경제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의 이 통달이라고 하는 것, 통찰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넓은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나 눈에 보이는 세계나 굉장히 넓기 때문에 미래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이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을 때에 미래가 확실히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말씀 속에서 찾아야지 돼요.
우리가 아무리 자기가 뛰어난 그런 통찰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것을 거절하게 되면은, 저는 그 잠언서에서 나오는 너무 그 사람들이 다투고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이거는 어디에서도 그런 거는 그 오죽하면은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를 사랑하는 것이요. 우리가 사랑할 게 없어가지고 죄를 사랑합니까? 그리고 너무 담을 쌓는 거예요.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지구촌에 살면서 나 혼자만 어떻게 잘한다고 좀 믿음의 사람들 보게 되면은 자기가 직접 자기 친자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장학금을 주면서 그 아이가 잘 되기를 위해서 이런 걸 많이 유대인들 그런 경우가 많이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꼭 우리가 바울 사도, 저는 바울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아드님들이 많아요. 믿음의 제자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습니까? 디모데하고 디도나. 그래서 디도서하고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서신이라고 하잖아요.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디도하고 디모데에게 너희는 이렇게 목회를 하라 말이야. 물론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은 너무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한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딱 소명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의 후손들한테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도 분명한 우리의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사도 베드로가 아주 귀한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전부 다 성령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에서 기록이 됐다고 하지만은 성령의 영을 받아가지고 성령의 그 통달의 은총을 받아가지고 기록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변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세상이 변해도 과거의 그 농경시대에 이어져 가지고 지금에 와가지고 이제 IT 시대, AI 시대, 인공지능 시대까지 왔지만은 농경이 없어진 거 아니에요. 산업시대가 없어진 건 아닙니다. 모든 가운데 역사했던 그 성령의 통달하심의 역사가 오늘날에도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미래가 불안해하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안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통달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로운 그런 푸른 초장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알고 주님 말씀 붙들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